지난번 레슨 1에서는 본문장 그리고 본문장에 붙여서 쓰는 추가해서 사용하는 세부사항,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선에서 문장을 구성하는 걸 배웠었어요. 그쵸? I work 본문장, every day 세부사항이요. 그리고 이 세부사항에 우리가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많이 익히면 익힐수록 좋다는 얘기를 했었죠. 지난 영상에서는 어떤 표현들을 배웠었죠? Every day, on weekends, in an office, mainly with books, by myself, at home, 6 hours a day, 뭐 이런 표현들을 배웠었잖아요. 그쵸? 이렇게 일반 동사를 이용한 가장 기본적인 선에서의 문장 구성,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요, 사실 그 다음에는 이제 비동사의 활용으로 넘어갈 차례인데요. 그 전에 여러분이 아주 중요하게 배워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 두 가지에 대해서만 좀 배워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예문들을 보면은요, 주어 자리에 다 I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I는 1인칭이에요. 그쵸? 나라는 1인칭이에요. You가 2인칭이고요. He, she가 3인칭이에요. 그쵸? 근데 이 he와 she는 3인칭이면서 단수죠. 그쵸? 여러 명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한 명만을 이렇게 짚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3인칭이면서 단수인 게 주어로 올 때요. 이게 꼭 he와 she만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의 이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Jane, William 이렇게 사람의 이름이 나와도 3인칭 단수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it라는 말도 3인칭이면서 단수인 대명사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일단 he와 she만 놓고 볼 건데요. 이 주어 자리에 I랑 you가 아니라 he나 she나 it처럼, it는 다음 영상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he나 she처럼 3인칭이면서 단수인 주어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이 동사가요, 우리가 아직 시제에 대해서 얘기는 안 했지만 지금은 저희가 현재 시제만 쓰고 있어요. 그렇죠? 아직 work, 뭐 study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이런 주어와 현재형 동사가 만났을 때는 그 동사에 s를 붙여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he work가 아니라 he works, she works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사람 이름에 대해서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He works, she works, Jane works 이런 식으로요. 일단 이걸 두 번씩만 따라해서 조금 워밍업을 해볼게요. He works. She studies. Jane cooks. He exercises. 이런 조건 속에서 지금처럼 동사에 s를 붙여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단순히 기본이라서 중요한 것만은 아니에요. 외국 사람들도 영어를 하다 보면 물론 문법적인 실수를 하잖아요. 이거는 거의 본능에 가까운 그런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의 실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지난 영상에서 언급한 예문들에 이걸 한번 적용시켜서 보고 듣고 따라해 볼게요. He works every day. She studies at home 2 hours a day.
Jane cooks pretty well. Jane cooks pretty well. He exercises by himself at home 2 hours a day. He exercises by himself at home 2 hours a day. 지금 he이기 때문에 myself가 아니라 여기서는 by himself가 되겠죠. 그 혼자서니까요. 따라해 볼게요. He exercises by himself at home 2 hours a day. 자, 그럼 오늘 배울 두 번째가 뭐냐면은요. 부정문이에요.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I work. 저는 일을 합니다. 그쵸? 이거를 부정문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가 되겠죠? I don't work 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한 번만 따라해 볼게요. I don't work. 그리고 여기서 don't에서요. T 발음을 반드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소리를 살짝 끊어주고 넘어가면 돼요. I don't까지 안 가고 그냥 I don't, I don't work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긍정문에서는 동사를 강조를 조금 하면서 얘기를 해요. I work 이렇게요. 근데 부정문에서는 그 부정에 해당하는 말을 강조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I don't work 이런 식으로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don't work. 다시 한번요. I don't work. 세부사항을 한번 붙여볼까요? I don't work on weekends 하면 무슨 얘기죠 이게? I don't work on weekends. 주말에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죠. 그쵸? I don't work on weekends. 자, 이렇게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을 부정문으로 말할 때는 이 일반 동사 앞에 don't를 추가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주어가 바뀔 때, 주어가 3인칭 단수인형으로 바뀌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I don't work였잖아요. 그쵸? 이 주어가 he나 she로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아까는 he works, she works였지만 지금 부정문일 때는 이 부정에 해당하는 don't가 doesn't로 바뀌어야 돼요. 그 뒤에 나오는 work나 study에는 변함이 없고 don't가 doesn't로 바뀌어야 돼요. 네, 지금은 물론 많이 헷갈려요. 근데 여러분이 연습만 충분히 해놓으시면은 절대 어려울 건 없어요. He doesn't work. She doesn't study. Jane doesn't cook. 이런 식으로 부정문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 배우는 거는 딱 요 두 가지만이에요. 주어가 3인칭이면서 단수일 때 works, studies, cooks. 부정일 때는 he doesn't work, she doesn't study, Jane doesn't cook. 오늘은 이것만 배우시면 돼요. 방금 얘기했던 이 세 가지 예문만 빠르게 두 번씩만 따라해 볼게요. He doesn't work. He doesn't work. She doesn't study. She doesn't study. Jane doesn't cook. Jane doesn't cook.
좀 섞어서 세부사항도 좀 붙이면서 해볼게요. He works hard 하면은 그는 열심히 일한다죠. 그쵸? I면은 I work hard고요. 3인칭 단수인 he면은 he works hard. 이거 한번 따라해 볼게요. He works hard. 그는 열심히 일을 안 해요. 부정문이죠? 어떻게 되죠? He doesn't work hard가 되겠죠? He doesn't work hard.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He doesn't work hard. He doesn't work hard. 그녀는 요리를 꽤 잘해요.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꽤 잘이 뭐였죠? Pretty well 였죠? 그녀는 요리를 꽤 잘해요. 뭐라고 해야 되죠? She cooks, 그쵸? She니까 she cooks pretty well. She cooks pretty well. She cooks pretty well. 따라해 볼게요. She cooks pretty well. 근데 매일 요리하지는 않아요. 근데 매일 요리하진 않아요. 지금 우리말에서는 그녀라는 말을 또 안 해도 되지만 영어에서는 또 해줘야 돼요. 근데 매일 요리하진 않아요. 방금 전에 she cooks pretty well 라고 했잖아요. 여기에 바로 이어서 근데 but 뭐라고 해야 되죠? 요리를 매일 하진 않아요. She doesn't cook every day 라고 하면 되겠죠. She cooks pretty well, but she doesn't cook every day. 두 번만 들어보고 그 다음에 따라해 볼게요. She cooks pretty well, but she doesn't cook every day. She cooks pretty well, but she doesn't cook every day. She cooks pretty well, but she doesn't cook every day. 네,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조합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혼자서 해야 할 연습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배운 걸 가지고 여러 가지 조합을 만들어보고 내용을 만들어보고 문장도 여러분 아는 한도 내에서 확장도 열심히 한번 해보고요. 연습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이제 두 가지를 추가적으로 배운 건데요. 일반 동사를 이용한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주어가 3인칭이면서 단수인 게 나왔을 때 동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부정문일 때는 또 어떤 모습인지, 이거를 여러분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배웠으면 좋겠어요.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예문을 작성해서 확인받고 싶으시면 댓글란을 이용해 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곧 다음 영상 Lesson 3에서 뵐게요.
Hold up with a loaded gun inside your heart. There's someone waiting in the dark for a boat ride. One hold up with a loaded gun.